존경스러운 공화국 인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백두산의 빛나는 일등성, 우리 민족의 유일한 희망, 우리 위대한 연도자 김정은 동지의 명령으로 제작된 혁명적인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산 게이밍 평양레이서를 유희하겠습니다. Welcome to 평양. 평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게임은 원래 공화국을 관광해보고 싶은 양심적인 외국 동지들을 위해 제작된 게임이기 때문에 언어가 영어입니다. Made in the 디피알케이. 아, 틀림없이 우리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산입니다. 자, 인민 여러분, 유희를 시작합시다. <laughs> 로딘 평양이라고. <laughs> 어, 천리마도 있는데? 어, 이 여자 혹시 그 교통경찰이 아닙니까? 와, 게임 속에까지 교통경찰이 있는구나, 북한은. 삼, 이, 일. 발차 성공! 아, 우리 위대한 연도자의 탁월한 도시 계획에 의해 건설된 언제 봐도 아름다운 우리 공화국 수도 평양. 부패한 자본주의 국가에서는 빨간 모자를 쓴 이탈리아인의 레이스 게임이 유행하고 있는데 우리 위대한... 야, 누구야 이 새끼! 아, 교통경찰 동지. 아, 오늘도 우리 공화국의 교통안전을 위해 전투하시는군요. 아, 근데 이게 그 조작성이 그 이 씨발. 아, 인민의 목숨보다 무거운 석유를 회수하겠습니다. 아, 석유의 소리. 과거 일제는 석유 부족으로 전쟁에 패배했지만 우리 위대한 공화국은 비록 석유가 부족하더라도 주체 정신에 의해 불명입니다. 아, 선군전치, 위대한 전치가. 대통령이 파면되고 제일 야당 당수가 고소되는 남괴와는 달리 우리 위대한 공화국은 강력한 선군전치로 안전을 유지합니다. 아, 강성국가.
김정일 동지께서 제창하신 숭고한 목표이고 우리 위대한 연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완전히 신뢰하신 강성국가. 같은 비행기 기장과 부기장이 치고받는 타락한 남계와는 달리 우리 공화국은 오늘도 강성합니다. 아, 저것은 자동차 광고입니까? 민족이 음, 모아 세계로? 아이씨, 이게 그 진짜 해상도가 쓰레기가. 전면적인 선진기술로 고해상도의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공화국 인민들은 행복합니다. 아, 모든 것을 인민생활 향상을 위하여 우리 친근한 어버이 김정은 동지께서 일심불안하게 인민생활 향상을 위해 매일 정치를 해주십니다. 어? 저게 뭐야? 아, 평양 빙상관. 인민의 운동 능력 향상을 중시하는 우리 위대한 공화국은 빙상 경기를 위한 장엄한 경기장을 건설했습니다. 이것을 보면 남계래도 무릎을 꿇고 공화국 주도의 통일을 간청할 것입니다. 아, 당의 연도 따라 새로운 승리를 향하여 앞으로. 위대한 조선노동당은 우리 인민을 정확하게 연도하고 우리 공화국을 승리로 이끌 것입니다. 아, 평양체육관. 우리 증명한 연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주도하시는 체육강국을 실현하기 위한 중요한 시설입니다. 아, 위대한 어머니 당의 최대의 영광을 우리 경애하는 어머니 위대한 조선노동당은 남계의 무능한 전단들과는 달리 항상 우리 공화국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 전투해왔습니다. 아, 이 새끼 면허 갖고 있냐고 이 새끼야. 아, 보통문. 이 역사적인 문은 조국 개방정쟁 때 귀족적인 미국이 행한 비인도적 공습 공격을 살아남은 우리 위대한 공화국의 승리를 상징하는 문입니다. 아, 류경 호텔. 이 호텔 혹시 아직 건설이 끝나지 않은 호텔?
아, 저것은 개선문이 아닙니까? 역시 개선문입니다. 이것은 우리 용감한 국부 김일성 동지의 독립투쟁이 성공하고 우리 조선반도가 일제로부터 해방되었다는 것을 기념하기 위해 건립된 문입니다. 최근에 파면된 남괴뢰 수괴는 그런 악랄한 일제와 우호 관계를 구축하려 했던 대죄인이고, 역시 우리 공화국으로서는 이제 아, 천리마 동상. 조국 개방전쟁으로 피폐해진 공화국을 재건하기 위해 우리 위대한 국부 김일성 동지의 현면적인 연도 아래 천리마 운동이 전개되고 우리 공화국은 천리마처럼 부흥을 이루었습니다. 아, 주체 사상탑. 주체는 공화국의 근원적인 사상이고 소련식 사회주의를 면전할 것이 아니라 우리식의 방법으로 혁명을 추진해야 한다는 우리 민족의 연지 김일성 동지께서 제창한 숭고한 사상입니다. 완주 성공! Not the fastest time, but you got here. Your time was nineteen minutes thirty-three seconds. This was your first drive through Pyongyang. Why not travel to D P R K with Koryo Tours and see it for yourself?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은 평양에서 만납시다.